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아침이고요. 제가 10경기 프로토 승부식 가지고 왔습니다. 목요일 날 있는 국내 경기, 그 다음에 해외 경기, 또 야구 포함해서 10경기 알려드릴 거고요. 어저께 경기는 제가 국내 FA컵에서 상당한 조금 판단 미스를 하는 바람에 조금 많이 좀 FA컵에서는 실수를 했습니다. 그 부분에서는 제가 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잘한 건 잘한 거고 못한 건 못한 거지만 그래도 복귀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삼성과 김천상무 경기, 김천상무가 초반에 한 골 넣던 것이 아마 게임을 좀 꼬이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언더로 마감을 했고요. 울산은 제가 울산 홈승을 강력하게 말씀드려서 결국은 울산 홈승은 제가 적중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두산과 NC 경기 언더가 생각보다 점수가 나왔고요. 홈승만 맞춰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롯데 대 SG 경기는 앞으로 박세웅이나 김광현이 나오면은 어떤 형태로든지 인정을 해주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나왔고요. 한화 키움 경기, 이 경기를 이렇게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린 거 일치드렸습니다. 언더 홈패 예상이 되는 거 맞춰드렸고요. 두 경기 203번 경기, 209번 경기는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그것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아탈란타 토리노 경기는 생각보다 난타전이라는 결과가 나왔는데 결국은 배당 쪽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 들어왔고요. 리버풀과 비아레알 경기는 제가 뭐 정확하게 이거는 예측을 해드린 거 그대로 말씀드렸고, 제가 가장 믿는다던 경기 75%짜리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보스턴과 토론토 블루제이스 경기는 좀 이따 경기할 건데 이것도 뭐 나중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어저께는 조금 축구에서 조금 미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축구가 들어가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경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첫 경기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333번 경기고요. 번호가 좋은 333번 경기 두산 대 NC 경기입니다. 지금 두산이 지금 이영하가 선발이고 NC는 김시현이라는 선수가 지금 선발로 나오고 있습니다. 김시훈이라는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 두산이 지금 2연승이고요. 지금 이번 주 경기는 아마 두산이 좀 수입을 노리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영하가 꾸역꾸역 지금 안타를 맞고 점수를 내주면서 승을 거둬오다가 지난 경기에 11안타를 맞고 좀 무너졌고요.
또 김시윤 선수는 지금 올 시즌 이제 첫 선발이고요. 중간에서 조금 나름 이닝을 끌어오면서 안타도 적게 맞으면서 점수를 안 줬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기대를 걸면서 이번 시즌 첫 선발을 내보내는데 두 선수 다 분명한 리스크는 있습니다. 이영하 같은 경우는 압도적인 투구를 하지 못한다는 점, 김시훈 같은 경우는 중간에서는 좀 나름대로 괜찮은 투구였지만 과연 홈 첫 선발을 부담감 없이 잘 던져낼 수 있다는 점, 이런 점들이 조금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느 정도 리스크 있는 투수들이기 때문에 점수는 좀 준다 보고요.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해보고, 그 다음에 홈승, 두산이 이영하가 그래도 잠실에서는 좀 더 낫지 않겠나 그런 생각에 홈승을 한번 예상해 보고요. 75% 확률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삼성 대 LG 경기입니다. 삼성은 이제 백정현이 선발이고 LG는 지금 켈리가 선발입니다. 그래서 백정현이가 작년만큼 지금 던져주지 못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지금 기간이 지나왔고 날도 조금씩 더워졌기 때문에 어깨가 좀 풀렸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LG한테 삼성이 켈리한테 마지노선 2점에서 3점 그렇게 뽑는다고 보면은 삼성이 5점을 뽑아야 오버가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그거는 이제 힘들다고 볼 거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와 홈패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이와타 대 나고야 경기입니다. 이와타가 직전 경기까지는 상당하게 홈에서 리그 초반에는 홈에서 보다는 원정에서의 강점이 있었는데 최근에서는 홈에서 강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직전 경기도 제가 1대1 무승부를 예상을 해드렸는데 극장골이 터지면서 2대1로 승리를 거뒀고요. 그래서 상대 전적에서는 좀 나고야가 1승 1무 3패로 앞서 있습니다. 그걸 참조하시도록 저는 이 경기는 이와타의 홈에서의 경기력이 요즘 무시 못한다. 그래서 이 경기는 여러가지 상황을 봤을 때 무승부와 언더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요코마리 대 호잉아인 경기입니다. 이 경기 당연히 승은 요코마리 쪽에 1.17이 나와 있는데 제가 1.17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지금 언더 쪽의 배당이 2.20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요코마리가 호잉아인한테 3골을 넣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구심이 좀 생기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2.20이 좋기 때문에 언더 쪽에 한번 한번 주력을 한번 가보고 싶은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언더 예상하고 그 다음에 홈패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시드니 대 전북 현대 경기고요. 361번 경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배당이 무가 지금 3.30, 1.78입니다. 그래서 홈패 전북이 경기력이 안 좋습니다. 전북이 경기력이 안 좋은데 그래도 꾸역꾸역 또 그래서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고, 전북이 지금 1위를 노리려면은 이 경기는 이제 반드시 이겨야 되는 경기인데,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구장이 이제 다섯 번째 이제 치르는 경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됐다고 보고 오늘은 조금 더 나은 경기를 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홈패 제가 바라보고요. 홈패까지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배당을 놓으신 분들은 햄무 한번 예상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신시내티 대 샌디 파드의 경기입니다. 두 팀 다 보면 선발이 그렇게 좋은 선발들이 나오는 경기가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은 신시내티 같은 경우는 잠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시내티 같은 경우는 선발이 마을이고 지금 샌디 같은 경우는 지금 마르티네스입니다. 그래서 두 팀 선발들은 방어율이 6.88, 4.29로 좋지 않고요. 특히 신시내티 가지는 요새 지금 뭐 최악의 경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3승 14패 지금 뭐 팀 방어율이나 팀 타율 같은 경우 아직 뭐 최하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샌디가 어느 정도의 좀 털어낼 수 있는 그런 투수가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경기는 그래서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하고 홈패 같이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맨유 대 첼시 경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배당이 2.95, 3.1, 1.199로 나와 있는데 지금 첼시가 뭐 챔스에서 떨어지고 나서 지금 리그에만 집중해야 될 상황이고요. 또 챔스에 진출권을 따내기 위해서라도 뭐 경기를 지금 치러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리그 지금 3위고 리그 6위의 대결인데 지금 배당을 의외로 지금 맨유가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경기 같은 경우는 동일 배당 하에서는 지금 2.95 배당이 지금 보면 65% 지금 확률, 67% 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트맨 구매 비율을 보시면은 무 구매 비율이 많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승무패가 상당히 좀 어려운 경기다. 그렇게 보고 저는 일단 오버에 주력을 때려보고요. 그 다음에 무승부까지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버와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레스터 대 에스로마 경기입니다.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고요. 에스로마가 제가 항상 얘기 드렸듯이 컨퍼런스 리그 우승에 대한 욕심이 있는 지금 그런 게임을 하고 있다. 감독의 그 성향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 경기는 레스터가 지금 홈에서의 그런 게임은 뭐 상당히 잘 풀어나가고 있고요. 또 메디슨과 반스라는 선수가 결정력을 이루면서 게임을 일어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AS 로마에게 압도하는 경기력은 보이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또 AS 로마는 최소 실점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원정에서는 그래서 언더, 또 AS 로마가 최대한 버텨낼 수 있으면 무승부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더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웨스트햄 대 이프랑크 경기입니다. 웨스트햄이 생각외로 잘 버텨냈습니다. 그래서 유로파 리그에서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프랑크도 마찬가지로 직전에서 보면은 바르셀로나를 잡으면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프랑크 같은 경우는 AS 로마하고는 조금 더 전략이 다르더라고요. AS 로마는 버티는 전략인데 프랑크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 붙어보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같이 맞불을 얻는 그런 전략을 지금 싸움을 걸어가는 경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경기도 어차피 1대1에서 시작을 한다. 그래서 뭐 기준점을 제가 1대1로 잡았습니다. 1대1에서 시작을 하는 경기, 그러면은 오버가 날 수 있는 경기고요. 그래서 오버를 예상하고, 웨스트햄이 그래도 홈에서는 좀 더 나은 경기를 보이기 때문에 홈승과 햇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토론토 대 보스턴 레드삭스 경기입니다. 지금 토론토 같은 경우는 마노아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요. 보스턴 같은 경우는 지금 휘틀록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선수 다 선발들이 이닝을 끌어줄 수 있는 6이닝까지, 5이닝까지는 최소 5이닝, 또 많게는 6이닝까지는 끌어줄 수 있는 선발들이기 때문에 부주력은 언더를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다음 마노아 선수가 제가 항상 지금 몇 번 지금 예상을 드리면서 항상 승리를 지켜줬던 선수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토론토 홈이고, 그래서 토론토 홈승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홈승과 언더 같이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10경기 말씀드렸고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항상 저의 답은 이겁니다 하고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저의 예상은 이렇습니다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의 답과 일치하는 경기가 있으면 항상 말씀드렸듯이 그 부분만 빼내 가지고 승부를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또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만 잘 또 참으시고 넘기시고 또 내일을 또 맞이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시기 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